KTV 국악 우리가 잇다 십칠 회. 잇다는 이어가다라는 뜻의 잇다입니다. 모든 연령 시청 가능. 화면해설 작가 강혜영, 성우 윤정화.
같은 연월 한날한시 죽기로 서맹약하고
파란 한복을 입은 중년 남성이 무대에서 열창을 하고 있다.
도원결이 이루었구나. 한 마리 부르나야 풍긴이 되끌른다.
열일곱 살 때부터 파고들어 탐구해온 동편제 소리. 어느 날 돌아보니 헛공부는 안 했구나 싶은 안도감이 든답니다.
국가무형문화재 판소리 흥보가 이수자, 전임삼 명창.
제가 그 밥을 굶어 가면서 어머니에게 판소리를 배우게 해달라고 졸랐던 그 절실한 마음을 환갑이 넘은 이 나이에도 저는 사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스스로 게을러지지 않고 관념적인 삶을 살지 않으려고 무던히 노력을 해요. 그 예술가로서의 그 기본적인 자세. 저는 일생에 지금까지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판소리를 해서 이렇게 온 것에 대해서 일, 일의 후회도 없어요.
상황사조자룡을 하는다 모르는데 우리나라 높은 선생님은 알아들어. 가 유공이 많았거든. 꺼내는 생각잔 해고죠.
광대한테는 지가 하는 행위하고 지가 세상 살면서 하는 짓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것도 다 소리야. <laughs> 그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자, 예열반 딱지손을 딱대니 번개같이 빠른 산 세상으로 베라라라라라라.
그는 말합니다.
서상담
그저 매 시간을 소리하는 광대로 살 이유가 있을 뿐이라고.
마득 가로저 물결이 되지요. 소술광풍의 뱃머리 도창으로 달고 노유 노유 하고 떠나.
타이틀 동편제 소리의 자부심, 명창 전임삼.
한 해가 기울어가는 십일월 중순, 갈무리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담양 문화회관 판소리 민요 한마당 축제장.
그럼 지금 그 피켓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소리 안 하십니까?
응원 피켓을 든 관객들.
아, 아주 노골적입니다. 대놓고 상 하나 주세요. 이야, 상을 안 주. 어머니, 이쪽을 보고 흔드셔봤자요. 저쪽을 보고 흔드세요. 반대로.
심사위원석에 전인삼 명창이 앉아있다.
네.
경연이라기보단 어르신들이 일 년 동안 틈틈이 배운 우리 소리를 맘껏 뽐내는 자리입니다.
중년 여성들이 무대에서 소고를 치며 노래한다. 심사위원들도 관객들도 박수를 치고 어깨춤을 추며 함께 즐긴다.
심사는 뒷전입니다. 엊그제 같던 이팔 청춘, 꽃처럼 환하던 날들로 돌아갑니다.
전인삼이 박수를 친다. 참가자들을 가르친 선생님도 무대 아래에서 지도를 하느라 바쁘다.
네.
무대에 오른 어르신들이 인사 후 노래를 시작한다. 지도 선생님이 무대 아래에서 큰 소리로 함께 노래한다.
에야디야 크게.
시골 마을에도 노래교실은 열리는데 우리 노래는, 우리 판소리나 민요를 배우는 기회는 적은 거예요. 자, 이걸 이럴 것이 아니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판소리를 전공한, 판소리나 가야금 병창 우리 성악을 전공한 국악과를 나온 재원들이 시골에 경로당이나 마을회관에를 가서 일주일에 두 번씩, 한 시간씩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마을회관이나 경로당에서 할머니가 진도아리랑을 부르는데 손녀가 무릎에 앉아서 같이 박수치고 손자 손녀가 따라 부르는 그 모습을 저는 상상했어요. 그래서 농촌의 생활문화 속에 우리 노래를 한번 심어서 우리, 우리 전통 음악의 인프라를 좀 확충을 하자. 이러다가는 씨도 없어지겠다. 이런 위기감이 있었어요.
전라남도 열세 개 시 군 노인들을 대상으로 국악 전공자들과 함께하고 있는 추임새라는 교육 사업입니다. 전인삼 명창을 중심으로 하는 소리문화연구소에서 이천십일 년부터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관객이 상 하나 주시오 팻말을 흔든다. 시상식.
네, 장. 네. 네, 그럼요. 금상 구례 구례 이평마을 여수 화치 여수 구화 얼른 나오십시오. 네.
우리 소리의 명맥을 되살릴 현실적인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답니다.
여수 낮은 경로당 서희엽.
마음이 너무 기쁘고 요거 우리가 좀 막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스트레스 사는 게. 근데 그냥 잠깐이라도 그거 잊고 너무 좋지.
이봉업.
저런 데 올라가기가 처음이지 않아, 처음. 늙어갖고 처음 이렇게. 아, 이런 일도 있구나 하고 좋았어.
구례 이평마을회관 허수님.
좋아서 춤을 췄어요. 늙은 사람을 이렇게 초대를 해줘서 감사해서 했습니다. 아, 그래서 춤을 췄.
양정자.
선생님이 우리를 늙은 사람들을 가르쳐갖고 이렇게 와서 보시니까 얼마나 좋고 감사해요.
전인삼 명창이 노란 한복 차림으로 무대에 선다.
음악제 시작하는데 제가 단장으로서 예, 어르신들에게 그래도 인사를 소리로 제대로 올리는 게 도리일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예, 추임새 많이 주십시오. 예.
인생 백년 꿈과 같네. 사람이 백년을 산다고 하지만 어찌하여 백년이랴. 죽고 사는 것이 백년이랴. 날 적에도 슬프고 가는 것도 슬퍼라. 날 적에 우는 것은 살 이를 걱정해서 우는 것이요, 갈 적에 우는 것은 내 인생을 못 잊고 가는 것이 서러워 운다. 인생 백년이 어찌 이리 허망하랴. 엊그제 청춘홍안이 오늘 백발이 되고 보니 죽는 것도 설지만은 늙는 것은 더욱 설레. 인생 백년 벗은 많지만은 가는 길에는 벗이 없네.
그렇죠? 인생 백년에 벗은 많지만은 가는 길에는 벗이 없답니다. 예.
죽는 것도 설치만은 늙는 것이 더욱 설레. 그렇죠. 예.
한 어르신이 일어나 춤을 춘다.
네.
서럽고 허망한 인생에 판소리가 좋은 벗이 되는가 봅니다.
소리 속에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인간사 모든 세상 물리가 소리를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좀 건방지는 소리인데 그 속에 다 있더라고. 사랑도 있고 미움도 있고 용서도 있고 다 있어요. 지혜도 있어요. 소리를 대하듯 만물을 대하면 <laughs> 소리를 대하듯 그렇게 애정을 가지고 세상을 대하면 다 잘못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래.
그는 인생도 소리가 가르쳐준 대로 살았답니다.
전북 남원에 있는 자택.
나는 아빠보다는 못하겠지만 아빠 닮은 사람?
음.
아빠의 점을 조금이라도 닮은 사람?
아이고 말이라도 고맙네 딸. 고마워.
음, 진짜인데.
누구 엄마는 아빠 좋은 소리 모르는 말이 쏙 들어가면 안 나온다.
딸 넷을 둔 다복한 가정을 꾸렸죠.
<laughs> 그러면
전인삼 명창이 딸 진원에게 드립커피를 내려준다.
삼, 삼립분이시냐.
아시겠네요.
아빠가 잘 내려내가 먹어봐.
응.
괜찮아?
약간 산미 있는 거네.
응. 괜찮냐? 그 엄마가 얼마나 허망한 사람인 줄 아냐? 내가 국악원 선생이라 공무원인 줄 알고 결혼을 했다니까. 미쳐버렸다 내가. 예술가가 아니라 내가 공무원인 줄 알고 결혼했대.
아, 근데 아빠가 왜 공무원이기를 바랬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 엄마는?
엄마 최미자.
오, 일단은 지극히 무난한 삶을 살고 싶었으니까.
<laughs> 맞지?
<laughs> 근데 기대를 안 하고 살면 어, 실망할 것도 없다고. 어, 근데 살면서 그건 맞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
어, 갈수록 채워주는 것 같아서.
음, 음,
엄마의 입장에서 갈수록 아빠가 채워준다는 건 거꾸로 아빠는 예술적인 꿈을 잃는 것이야. 어, 그 옛말에 어른들이 불고가사해라 그랬어. 묻지 말아라 집안을. 어, 불고가사.
음,
너희 엄마 한마디가 아빠를 흔들렸어. 내가 그때 벌써 너희들 다 낳고 저 진이까지 낳았을 때니까 엄마가 자신이 없다고 그러더라.
어떤, 그지, 그지.
그 산에서 아빠 소리하고 사는 것에 자신이 없다고.
음.
산에서 한번 기회가 왔을 때 도전을 해보면 어찌냐고 엄마가 말을 해가지고 음. 그래서 공채 응시를 해서 아빠가 교수가 된 거였지. 아빠는 안 하려고 그랬어 실은. 아빠는 아빠 음악을 좀 하고 싶었었어. 근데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 전주 대사습놀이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때가 서른여섯 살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예술이라는 게 사회 공공적 소재라는 거야. 예술가의 삶은 개인의 삶이 아니야. 어. 가정의 아빠, 뭐 남편 이걸 떠나서 훌륭한 예술적 삶을 영위하는 것이 우리가 더불어 사는 이 사회의 아빠가 할 일이야. 그것이 예술을 선택한 예술가가 할 일이야. 어.
그래서 힘들다. 마누라는 힘들다.
아빠가 이제 강의를 할 때 판소리는 사랑 노래다 이걸 강조하거든.
응. 맞아, 맞아.
근데 그 노래를 부르는 광대가 소리꾼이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어떻게 사랑 노래를 부를 수 있겠어.
응. 맞아, 맞아.
그 광대는 가족은 물론이고 이 우리 공동체, 우리 사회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돼. 그 기본이야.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줘서
아내의 바람대로 일찍이 교수가 되었지만 득음을 하고 싶은 열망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봄에 삼월 중순에 이제 시작을 한.
전인삼 명창이 억새가 우거진 산길을 홀로 걸으며 노래한다.
보소 머리에는 발광윤근 몸에는 학창으로 대배구 일등 명장이 유진 헐제
마음에 시린 바람이 불 때마다 그는 길을 나섰습니다.
성목볼세계 악세가야 목볼세계 악세가야
인적 없는 산골에 거처를 마련해 놓고 소리를 얻기 위해 숱한 날들을 지새웠죠.
전북 장수군 번암면에 있는 집.
와룡선생 양부문 삼양사. 여기는 이제 제가 독공 십 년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한 제가 독공을 하는 곳이에요. 교수 되기 전에는 여기서 평생 살면서 찾아오는 제자 가르치고 제 공부에서 득음하는 게 제 꿈이었어요. 지금도 그게 꿈이에요. 저는. 제가 부족해서. 제 소리가 제가 양이 안 차서 그게 아주 유일무이한 꿈이에요. 그것이 내 마음에 들게 소리내보는 게 꿈이에요.
젊은 남성이 들어온다.
나는 소리 녹나가 여자가 낼제. 응, 어서 와. 응, 우리 동열이 오냐? 어서 와. 들어와라. 우리 동열이 오냐? 어서 와. 응. 들어와. 요리 넘어서면 인월인데.
대학원생 동열 씨가 소리 공부를 하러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
인월 당동. 득은 물론 계량할 수가 없는 추상적이기는 한데 그래서 이제 독공을 많이 했지. 맨날 가서 독공을 해라 그래. 옛날 어른들은 그 독공이 중요해. 그 독공은 왜 중요하냐? 학습한 소리를 자기화시키는 과정이야. 아, 그러니까 예술이라는 게 자기 세계의 구축 아니겠어? 어, 배운 대로 하는 것은 예술이 아니지. 옛날 어른들이 그랬다. 광대 하나가 나려면 학습 십 년, 독공 십 년, 유랑 십 년이 삼십 년을 수련을 해야 제대로 된 광대가 하나, 소리광대가 난다는 것이야. 아. 어디 도원이부터 해봐.
네.
도원이가 제일 낫겠지.
네.
도원이 해보자. 시작.
도원이
음.
어대인고
어대인고
어, 어, 어대인고 한나라 닥현이라.
한나라 닭. 어제 술 많이 먹었는 것 같다. 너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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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님이 어제 술을 많이 먹었다는 거야. 공부.
전인삼 명창이 북을 치며 시범을 보인다.
어디서 동정을 기다려라.
동정을 기다려라.
기다려라. 그렇지. 한 번 더 해볼까?
네.
음. 이 대목은 중중몰이 빠른 건데 포인트는 강세야.
네. 네.
이삼소박 강세.
네.
응? 이삼소박 그 액센트를 정확히 줘야 돼.
네.
고성대질왈 하!
고성대질왈 하!
이제 좀 더 열어봐. 갖다 하면 악성슨 허리 펴고 턱 당기고 소리를 뒤로 보내.
네.
조금 들 때는 뒤로 뒷목으로 보내서 저리 멀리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아랫배만 딱 힘을 주고 고성대질왈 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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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성대질왈 하!
우리 가가는 안주 금지옥여배라.
우리 강하는 한조 금.
판소리의 예술적 표현의 정체성은 한 사람은 소리를 가지고 이런 서사적 내용, 사설의 내용을 사실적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
네. 네.
그게 판소리 표현의 예술적 표현의 정체성이야.
네. 네.
그걸 득음이라고 자유자재로 하는 걸.
네.
그래서 그렇게 옛날 명창들이 목숨을 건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노력을 한다는 것이요.
아, 네.
어. 초당 앞으로 후루루루루루루 달려오더니
초당 앞으로 우르르르르르 달려드니.
제자 정동렬.
너기 깜짝으로.
저는 좀 얕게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얕은 부분들을 좀 더 깊고 목숨을 걸고 할 정도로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안 그러면은 절대 할 수 없다라고 항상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을 만나면서 좀 그게 많이 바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만큼 좀 더 신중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집중을 하면서 좀 목숨을 걸 수 있게끔 그렇게 안 하면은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이제 점점 계속 이제 드는 것 같아요.
현덕이 현덕이 현덕이.
처마의 낙숫물이 수백 년 떨어지면 바위를 뚫듯 소리 공부도 그런 각오로 하지 않으면 헛공부랍니다.
삼십 년 전에
두 사람이 잎이 지고 황량해진 겨울숲을 거닌다.
어, 그랬어. 어, 그, 이렇게 이렇게 둘러보면 좋아. 저 봐라, 저 산까지 소리를 질러봐. <laughs> 소리를 질러보면 아주 절로 소리가 나와, 이렇게 있으면. 예, 그렇지. 만차 청산
청산.
옳지. 봐.
오.
공명이 그지야. 이십일 세기에 정말 다양한 최첨단 시절에 소리를 하는 후학들 보면 너무 고마워요. 저는 정말로 개인적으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항상 후학들에게 하는 얘기, 나는 노력할 용기를 잃지 않을 것이다. 선생님이 혹시나 나중에 나이 들어서 노력할 용기를 잃거든 너희들이 나를 깨워주거라. 그래서 우리 제자라기보다 같이 길을 가는 도반이에요.
전명창이 제자와 나란히 걸어간다.
이백 년 판소리 역사에서 가왕으로 불린 송흥록 명창.
송흥록 명창의 동상이 있다.
얼씨구.
그가 태어난 남원시 비전마을은 동편제의 태자리입니다.
전명창이 송흥록 명창의 생가 툇마루에 앉아 소리를 한다.
제게는 오늘날 이렇게 훌륭한 <clears throat> 예술을 어, 체계를 세워서 남겨주신 송록 선생님의 그 정신, 예술적 세계, 노력을 본받고자 하는 제게는 판소리 정신 같은 것이죠, 여기는.
힘있고 분명한 창법의 동편제 소리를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
제가 처한 여러 가지 무거운 짐들, 저는 뭐 상당히 적지 않은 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짐들의 무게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생각하게 하는 뭐 그런 곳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전승이 단절된 동편제 춘향가를 시작으로 그는 동편제 판소리 다섯 바탕을 복원하고 재현하는 데 일생을 걸었습니다.
아이씨고.
판소리 동편제 그 본향이 남원이거든요. 판소리에서 가문으로 따지면 종가가 남원 소리예요. 송록, 송우룡, 송만갑, 김정문, 강도근, 그 당신이 오대고 교복 입은 열일곱 살 묵은 어린 제자를 앞에 놓고 귀에 모십에 기도를 그러신 말씀이 네가 육대다. 고향 뜨지 말고 고향을 꼭 지켜라.
그렇게 스승 강도근 명창의 유지를 받들며 그는 고향 남원의 동편제 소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의 달조하는
연습실. 전명창이 북을 잡은 고수와 마주 앉아 노래를 하고 있다.
장단을 묻지 말고 공양을 상토 잡고 드는 칼로 목을 열러 쏴 명예당노하라. 둘의 괴를 대고 무엇이라고 속고는 속고는 고개를 갖다 갖다 기벌을 좋은 것쭉 그러더니 그 배를 그 배 잡아.
소리꾼과 고수가 제일 중요한 건 인간적 신뢰, 예, 믿음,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가 볼 때는 기량의 어, 높고 낮으면 그건 인간적 신뢰를 덮을 수가 없어요. 예. 북을 누가 잡고 앉느냐 앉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앉아, 앉아있는 사람이 소리꾼에게 어떠한 존재인가. 저는 지금 뭐 절대적이죠.
고수 김동현.
싸움북이라 그래가지고 소리꾼하고 이렇게 막 자웅을 겨루는 그런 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전 교수의 그 이제 동편제 소리가 이제 그 힘으로 또 우겨서 내는 그런 소리이기 때문에 에, 더 어울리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십 년이 넘은 인연이니 더할 나위 없습니다.
아이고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그러니까 되작되작 해야지 어째 이제. 연주를 왜 하면 할수록 나이가 든 게 더 이렇게 더 그 철이 들어서 뭔가 더 떨리네. 떨려.
아, 그렇지.
옛날에 박성희 선생님 연세가 팔십 넘으셨어.
음, 음.
그 노명창이 철이 든 게 더 무섭다고 소리가.
아, 그러니까. 음.
철이 들어가지고 속이 있으니까 더 무섭다고.
그러니까 소리 할 만하니까 죽, 죽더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만갑 선생님이 그랬죠.
<laughs> 그러니까.
그 대명창이.
어.
예술에 전념을 해야 돼. 그래야 뭐가 되든지 말든지요. 내가 볼 때 그래.
그러지. 음.
이제 더 늦기 전에 형님 우리가 나도 이제 <laughs> 더 힘 떨어지기 전에 어찌됐거나 그 일을 시도를 해볼 일이야.
음. 어. 아, 그러지.
단 몇 년이라도 몰입해서.
음, 음, 음.
더 향기로운 커피를 얻기 위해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하듯 깊은 소리를 위해서도 오롯한 시간을 갖고 싶답니다.
전명창이 핸드드립으로 커피를 내리고 있다. 서울특별시 강남구 민속극장 풍류.
늦가을, 전인삼 명창이 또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삼국지의 적벽대전을 판소리로 만든 적벽가를 들고 관객들을 만납니다.
관객들의 박수를 받으며 공연을 시작한다.
이자라 그를 살펴보니 금주를 불러지고 백마로 대지내며 새 사람이 손을 들어 음행을 정하는지 유연 덕으로 장려강 삼고 관운장은 중형이고 장익덕 하우되어 보면 미로워 삼인 이나가 마음과 정신을 한 몸이라. 이러다 곧세들이 저기이며
이보다 더 치열한 순간이 있을까?
전명창이 고수와 겨루듯 소리를 이어간다.
은주 산중어 만백성을 출하야 대역간성이
한순간도 건너뛸 수 없고 물러날 수도 없는 치열한 순간들의 연속. 그것이 판소리를 향한 그의 삶이었습니다.
신만고고 어떠한 당관이 없으리요. 유관장 그 형제는 같은 연월 한나란시 조끼로 삼백약하고 피 끓는 구국 중심 도원결이 이루었구나.
전인삼에게는 전부다. 어. 저에게는 판소리가 전부예요. 판소리를 떠난 판소리가 없는 저는 뭐 상상할 수도 없고 존재할 수도 없는 것이죠.
저만 사람을 보려고 자수고를 하였거든. 요망을 배우고 뭐 일어나지를 아니하니 불어 가만하여야다. 소재가 조당을 들어가고 조당의 불을 벗어 재르면 공명이 재주가 있다더니 자나 개나 중나 사나 동경을 모아 제만 육개 히르면 응당 나올 것이니 독군으로 결박하여 신야로 돌아가사이다. 안부리 도봉 쓰러지고 그르름에 불을 들고 조당 앞으로 후루루루루루 달려더니 현덕이 깜짝 놀래 익덕 손을 잡고 현재야 현재야 이런 법이
이거 안 하면 저는 죽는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또 이렇게 왔는데 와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길이에요. 힘은 들지만.
상을
어. 후회가 없, 없습니다.
사공아 예 돛 달고 노를 저라 뭐 도착을 달고 고용 노요 하고 떠나간다.
국악 우리가 잇다.
저만 사람을 저 두고를 하였거든.
방송 장면들이 스쳐가며 스크롤이 흐른다.
요망을 배우고 누워 일어나지를 아니하니 불어 가만하여야다. 소재가 조당을 들어가고 조당의 불을 벗어 재르면 공명이 재주가 있다. 언니자나 개나 중나사나 동경을 모아 제만 육개 히르면 응당 나올 것이니 독군으로 결박하여 신야로 돌아.
국악 우리가 잇다. 다음 시간에.